안녕하세요. 종교철학 십삼 주차 수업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 그 사이버 캠퍼스의 자료실에 올려놓은 시험 문제, 시험 예상 문제 보셨죠? 네, 거기서 네 문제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성적을 잘 받으려면 그 내용, 그 우리가 과제 이미 한 질문이지만 조금 더 자세하고 더 정확하게 예, 여러분이 답을, 답안을 내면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이제 이 주 후에 시험을 봅니다. 자, 오늘은 어, 십삼 주차 이 교시에는 십칠 과 교회란 무엇인가, 아, 그리고 삼 교시에는 십팔 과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하고, 사 교시에는 어, 이제 영상을 중심으로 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교시의 교회에 대해서입니다. 어, 교회는 모든 시대를 포함하는 모든 참된 신자들의 공동체다. 또는 성도의 교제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가 구속하시기 위해 죽으신 모든 사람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재 나온 대로 어, 이것을 이제 다른 말로 무형교회라고 하죠. 형, 형태가 없는 교회. 바로 이 그림에서처럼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재림하셨을 때 모든 시대의 모든 나라의 성도들의 모임, 이것이 바로 이제 무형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 나온 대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할 때 그 교회는 무슨 조직이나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해 죽으신 성도들, 신자들, 참된 신자들을 말하죠. 아, 그러니까 이 가장 큰 우리 그 교회의 큰 개념은 뭐냐면 참된, 참된 신자들의 공동체, 모임을 말합니다. 아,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의 일원이고 교회의 지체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교회는 어, 그렇게 어떤 전체적인 집합 개념으로만 어, 또 어, 볼 수 있지만 또 실제 구체적인 어, 모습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유형교회 개념인데요. 교회는 실제로 역사상 나타났던, 즉 눈에 보이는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신자들의 조직체이다.
그래서 역사상 나타난 동방교회, 동방정교회, 로마 가톨릭교회, 개신교회, 크게 이 세 가지의 교회가 아, 이 유형교회에 속하고 그 안에 여러 분파들에 속한 그 조직과 교인 신자들 전체를 이제 유형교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유형교회 신자들은 어, 다 무형교회에 속하겠죠. 진짜 신자라면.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영상 이 사진들을 통해서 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 우리 유형교회의 모습을 좀 보겠습니다. 이 예수님이 처음에 제자들을 어, 모았을 때 열두 제자들의 모습이죠. 여기가 예수님이고요. 여기 예수님이 가운데 앉아 있고 제자들, 이렇게 참 소박하고 그 당시 유대의 어, 어부들을 중심으로 해서 소박한 모임이 바로 교회의 첫째 유형교회의 모습이었죠. 구체적인. 예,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제 보다 더 커져서, 규모가 커져서 성령 강림 때 이렇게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공동체의 모습이죠. 성령 강림의 모습. 그리고 다른 그림은 이제 이렇게 불처럼 불이 갈라져서 여러 사람들 머리 위에 이렇게 내리는 모습이죠. 여기까지가 예루살렘 공동체고, 그 이후에 로마 제국에 흩어져 있는 크리스찬들이 네로에 의해서 박해를 받는 모습이죠. 이렇게 불에 타서 십자가에 달려서 불에 타기도 하고 짐승에게 먹히기도 하는 이런, 실제로 이렇게 박해받은 교회가 아, 기독, 역사적인 기독교의 유형교회의 모습이죠. 예, 이게 잘 안 되네요. 이것은 그 이후에 에, 그 터키에 지금 가면 어, 그 지하에 데린구유라는 데 가면 이 지하에 막 한 칠, 팔 층 정도 내려가면 이런 동굴 속에 교회를 지었고 거기서 생활도 했죠. 예, 이런 박해시대 이 세기, 예, 일 세기, 이 세기에 삼, 이 세기에서 삼 세기까지 이런 교회들이 지하에, 광야에서 지하에서 이렇게 숨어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어, 박해받는 교회도 유형교회 모습이었죠.
그리고 이것은 드디어 어, 삼백이십오 년, 여기 나온 사람이 이제 콘스탄티누스 황제고요. 이 사람이 그, 그 콘스탄티누스가 전 로마 제국의 주교들, 교회의 대표들을 모아서 이제 기독교의 올바른 교리를 결정하는 소위 니케아 회의를 엽니다. 그때부터 이제 교회 황제의 보호 아래 로마 제국의 교회가 동서방 어, 교회가 그때는 하나였어요. 그 성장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 동로마에서 동로마 제국의 가장 대표적인 교회죠. 이게 성 소피아 사원이라고 하죠. 네, 이렇게 정말 엄청난 규모와 아주 독특한 모습을 가지고 있죠. 이거는 서방교회, 로마 카톨릭 교회의 가장 그 유명한 바티칸 성당이죠. 바티칸 성당의 모습입니다. 아, 이렇게 웅장한 건물을 진 그런 교회의 모습이 이제 유형교회의 모습이죠. 여기에는 어, 좋은 모습도 있고 여러 가지 나쁜 모습도 있었죠. 뭐 면죄부를 팔고 여러 가지 부정부패가 있었고, 이것은 어, 유명한 파리의 노트르담 교회죠. 네, 노트르담 사원이라고 흔히 하는데, 이거는 고딕식 건물의 중요한 그 건물입니다. 또 이것은 그리스의, 에, 그리스의 유명한 수도원이에요. 이 돌산 위에 있는 어, 메테오라라는 수도원이에요. 어, 이 교회, 유형교회 모습에는 교회도 있지만 이런 수도원들도 많이 있죠. 엄청나게 <laughs> 높은 데 있죠. 그런데 그리스 동방정교회 이제 신부들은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하고 이렇게 수도원에 가서 수도 생활할 때만 독, 어, 혼자 살죠. 그리고 이제 자기가 자원해서 수도사가 될 때 결혼을 안 하겠다고 서원한 사람들은 또 결혼을 안 하기도 하고 자유롭습니다. 카톨릭하고 달리. 이거는 어, 종교개혁 후에 프랑스에 있었던 위그노들의 교회입니다. 이 칼뱅파, 칼뱅파. 이게 둥그렇게 에, 건물이 있고요. 이 가운데 강단이 있죠. 이런 어, 그리고 설교를 듣는 거죠. 이런 형식의 이제 새로운 프로테스탄트 교회가 생겼죠. 이거는 어, 노르웨이에 있는 루터 교회예요. 그래서 아주 북유럽 사람답게 깔끔하게 지었, 지었죠. 아주 단, 단순하게 거의 기하학적인 그런 형태로. 이거는 현대 예배죠. 유명한 엘에이에 있는, 미국 엘에이에 있는 새들백 처치의 극장식 예배입니다. 교회입니다.
엄청나게 크죠? 뭐 한국에는 이보다 더 큰 교회도 있죠. 그리고 이 교회는 우리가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상가교회, 작은 소형교회 또는 개척교회 이렇게 모습입니다. 이 모든 게 유형교회의 이제 모습이라는 거죠. 이 다, 다가. 예. 예, 그래서, 음, 이 우리는 무형교회와 이제 유형교회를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런데, 어, 유형교회는, 어, 이 참된 무형교회의 모든 참된 신자들이 이 아닌 사람도 들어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한 엉터리 신자들도 유형교회는 존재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어, 그거 누가 과연 그 유형교회, 우리가 실제로 있는 제도적인 또 이렇게 건물을 가지고 어, 조직이 되어 있는 그런 교파의 교회들의 누가 어, 참된 신자인지 누가 거짓된 신자인지는 우리가 명확히 알기 어렵죠. 그러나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뭐 교회에 나오는 사람 또 저기 있는 사람 모든 사람이 참된 신자는 아니고 모두 다 구원받는 신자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형교회는 진정으로 구원받는 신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유형교회의 제도는 아주 다양하죠. 아, 신약시대와 박해시대에는 가정교회, 왜냐하면 건물을 지을 수 없었죠. 가정에서 모이거나 지하 공동체, 카타콤 이런 데서 모였죠. 그리고 이제 교회가 공인이 된 다음에 로마 제국에서부터 이제 이렇게 조직된 하나의 교회가 있었죠. 그 당시에는. 그래서 도시와 지방을 교회 조직이 이렇게 다스리는, 지역별로 다스리는 그런 어, 통일된 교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이 주로 주교제 또는 감독제죠. 그래서 동방정교회나 가톨릭교회나 또 개신교에서도 성공회, 그리고 감리교들은 이런 감독제를 가지고 있죠. 하나로 이렇게 조직된, 통일된 조직을 가지고 있죠. 또 지역의 어떤 어, 한 지역의 교회들이 모여서 노회라는 것을 만들고 그 노회에 속한 교회들이 운영되는 장로교도 있고요. 어, 이제 노회들이 모여서 총회를 이루죠. 그리고 그런데 이제 이 장로교는 노회에서 그 교회, 각 교회의 목사도 안수를 주고 교회는 노회 법에 따라서 운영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필요 없고 개교회가 모든 것을 정해서 알아서 운영하는 교회는 이제 개교회 중심의 교회인데, 그것이 회중교회라는 교회도 있었고 침례교가 기본적으로 그런 개교회 중심적인 교회입니다. 이런 교회의 제도가 굉장히 다양하죠. 또 교회를 표현하는 메타포, 은유도 나름대로 다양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은유가 의미가 있죠. 하나님의 가족, 그리스도의 몸, 신령한 집, 거룩한 제사장, 포도나무 가지, 감람나무, 올리브나무를 말하죠. 또 하나님의 밭, 이런 다양한 메타포를 써서 어, 교회를 어, 표현해요. 그 다음에 교회를 교회답게 만드는 것이 뭐냐 하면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나온 것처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한 말씀대로 어, 거룩하고 흠이 없는 교회를 만드는 것, 만드셨는데 주님께서 그러한 교회는 어, 네 가지의 표징, 네 가지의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것이 이제 첫째가 어, 성경을 올바로 가르치는 일이에요. 그것이 이제 설교와 교육에서 어, 나타나죠. 두 번째는 성례전을 올바로 시행해야 돼요. 그것은 세례와 성찬식을 꼭 어, 반드시 바로 어, 해야 합니다. 세, 세 번째로 이제 교리적으로 어, 순수해야 되고 오류가 없어야 돼요. 어, 바른 교회는. 네 번째, 분열하지 않고 다른 그리스도의 교회와 화합을 해야 해요. 그래서 어, 우리가 교, 이단의 어떤 특징으로 볼 때 어, 기존의 교회, 에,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들을 막 비판하고 자기네만 옳다고 주장할 때는 이단자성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이, 어, 그리스도의 몸인 여러 교회와 화합하지 않고 자기만 옳다고 주장할 때, 그리고 남은 다 틀렸다 이러면 이단적인 겁니다. 이 네 가지, 어, 올바로 성경을 가르치고 성례전을 행하고 또 교리가 올바르고 또 다른 교회와 아, 분열하지 않고 화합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교회가 하는 일은 무엇인가? 아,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교회에서 첫째, 하나님을 예배하죠. 이것을 이제 라틴어로 라트레이아라고 해요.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 가르치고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했죠. 그것이 이제 예배하는 거죠. 두 번째는 instructio 해서 신자를 양육해서 훈련하는 겁니다. 양육해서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운 각 사람을 지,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그러니까 어, 우리가 처음에 세례를 받고 크리스찬이 되어도 아직은 어린 상태예요. 그 사람들을 어, 하나님의 지혜로 각 가르치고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어, 어떤 삶에서 생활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훈련을 어, 시키는 거죠. 하도록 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즉 아주 성숙한 사람이 되게 만드는 것이라는 거죠. 교회가 하는 일이. 이걸 안 할 때 교회는 아주 성화되지 않은 어린 신자들로 가득 차게 되고 교회에 많은 문제가 생겨나는 거죠. 어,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에도 이는 즉, 어, 이 성도들을 양육하고 가르치는 것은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래서 어, 이렇게 온전한, 어, 아주 성장한 하나님의 자녀를 만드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제자를 만드는 것이 교회가 중요하게 하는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이제 미시오해서 전도를 말합니다. 말과 행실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는 말로만 복음을 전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는 예수님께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런 우리가 배워서 그대로 살 때 이 전도가 이루어지고 또 당연히 우리가 말로 또는 어떤 글로 어, 그 그리스도를 알게 하고 성경을 가르치고 또 어떤 책을 통해서도 전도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전도하는 거죠. 음, 또 예배를 통해서도 가능하고요. 네 번째로 이제 디아코니아. 이것은 어, 사람들을 섬기는 거죠. 특히 가난하고 억눌린 이들, 사회적 약자를 돌보고 섬기는 일, 구제, 봉사, 더 나아가서 정치나 경제들을 바로 세우는 것, 사회적인 그런 역할을 하는 것 모두 크게 말해서 이 디아코니아, 아, 이런 돌보고 섬기는 일에 해당하죠. 아, 그래서 교회는 이 네 가지를 하는 것이 바람직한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신자들을 양육해서 장, 성장하게 하고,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하고 또 어려운 이들을 돌보고 섬기는 일. 어, 이 일을 하기만 하면, 꾸준히 하면 교회는 정말, 어, 모든 사람에 의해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소금과 빛의, 빛의 영향을, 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잘 못할 때 이제 교회가 비난을 받거나 힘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에, 단순해요. 사실 이것을 제대로 잘 하면 되는 건데 이것을 잘 못하, 못하게 되는 거죠. 못할 때 이제 교회가 빛을 잃어버리고 약화되는 겁니다. 여덟 번째, 교회의 능력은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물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사람들이 자기네 힘 가지고 교회를 잘 운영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물을 받아야 돼요. 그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교회의 사명을 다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그것을 이제 은사라고 하는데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연적이고 인간적인 은사가 있어요. 예를 들면 가르침, 구제, 봉사, 행정 이런 것은 우리가 열심히 배우고 노력하면 훨씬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 이 두 번째로 초자연적인 은사가 있죠. 그것은 예언, 병고침, 영분별, 방언 및 통역 이런 것은 뭐 우리가 열심히 노력한다고만 얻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야 하고 대부분 이제 기도를 많이 한 사람들이 이러한 초자연적인 은사를 받죠. 그러나 이 모든 은사, 자연적이고 은사 또 초자연적 은사는 하나님의 선물이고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하나의 한 하나님, 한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이것이 바로 이제 교회에 나타나는 능력이죠. 예, 우리가 지금까지 본 것처럼 교회는 이러한 어떤 본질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어, 실천과 행동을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움직여져야 하는 거죠. 여기에 우리가 순종하고 봉사할 때 에, 바른 교회가 되고 이러한 음, 교회들, 구체적인 우리 지역의 유형 교회들이 뭘, 어, 결국은 어, 진행되다가 이제 모든 무형교회, 모든 구원받은 신자들의 모임으로 어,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거죠. 예, 오늘 여기까지 이 교시 하겠습니다.